한숨을 자주 쉬는 습관은 심리학적으로 여러 면에서 고쳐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. 첫째, 한숨은 대개 스트레스나 불안, 좌절감을 나타내는 신호입니다. 반복적으로 한숨을 쉬면 감정이 제대로 해결되지 않고 축적되어 장기적으로 심리적 피로와 불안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한숨은 감정을 비효율적으로 표현하는 방식이기도 합니다. 한숨을 자주 쉬면 감정 조절 능력이 떨어지게 되어 감정을 제대로 다루지 못하고 이는 우울증이나 불안장애와 같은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셋째, 한숨은 신체적 긴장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반복적인 한숨은 호흡에 영향을 미치고 신체의 지속적인 스트레스 상태를 만들어 혈압 상승이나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. 이를 고치기 위해서는 여러 방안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. 첫째, 심호흡과 근육 이완 훈련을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. 심호흡은 긴장을 완화시키고 신체를 안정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. 둘째, 감정 인식과 표현 훈련을 통해 감정을 제대로 인식하고 건설적으로 표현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. 이는 감정 조절 능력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셋째, 인지적 재구성을 통해 부정적인 사고를 긍정적인 사고로 바꾸는 연습이 필요합니다. 예를 들어 불안감을 느끼는 상황에서 이 상황은 나에게 너무 어렵다는 생각 대신 이 상황을 잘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다는 사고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. 넷째, 마음 챙김 명상을 통해 현재의 순간에 집중하고 불안이나 스트레스의 원인에 대해 지나치게 집착하지 않도록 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정기적인 운동이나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도 신체적 스트레스를 줄이고 감정적인 안정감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이러한 방안을 통해 한숨을 줄이고 감정과 신체 건강을 동시에 개선할 수 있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